우리 다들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잖아요. 근데 왜 그렇게 자꾸만 실패하는 걸까요? 이게 그냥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마치 모든 사람이 겪는 보편적인 경험처럼 느껴지지 않으세요? 오늘 우리는 저명한 신학자 루이스 벌코프와 함께 바로 이 어렵고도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그의 깊이 있는 분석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우리 인간 조건의 가장 깊은 곳으로 함께 들어갈 준비 되셨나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은 바로 이 여섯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 단계를 거치면서 볼코프 주장의 껍질을 하나씩 벗겨내다 보면 우리 내면의 갈등과 싸움의 진짜 원인이 무엇인지 그에 대한 그의 진단이 아주 선명하게 보일 겁니다. 뭐랄까, 우리 영혼의 상태에 대한 진단서를 다 같이 한번 읽어보는 거죠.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해보죠. 이 질문은 사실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질문입니다. 왜 모든 인간은 아무리 선한 의도를 가져도 결국에는 죄를 짓는 것처럼 보일까요? 벌코프는 바로 이 보편적인 현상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 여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된다고 주장합니다. 성경은 죄가 그냥 일부 나쁜 사람들의 문제가 아니라고 아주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모든 인류의 보편적인 현실이라는 거죠. 사실 이건 역사나 우리 각자의 경험을 돌아봐도 부정하기 어렵잖아요. 벌코프가 설명하고자 하는 핵심 문제가 바로 이겁니다. 예외가 단 한 명도 없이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는 이 죄의 보편성 말이죠.
그렇다면 이 보편적인 싸움의 원인이 대체 뭘까요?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하죠. 아, 나쁜 환경 탓이야. 나쁜 걸 보고 배워서 그래. 하지만 벌코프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우리한테 훨씬 더 깊이 들어가 보라고 말하는 거예요. 문제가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있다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직 선과 악을 따라할 수도 없는 아기들조차 죽음을 겪는다는 이 냉엄한 현실을요. 벌코프에게 이것은 죄가 우리가 배우는 무언가가 아니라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이미 가지고 있는 내재된 상태라는 아주 강력한 증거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벌코프 진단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원죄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진짜 꼭 기억해야 할 건 원죄는 우리가 저지르는 어떤 행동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처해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죄가 뭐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아담의 첫 번째 반역 때문에 그 후손인 우리 모두가 처음부터 불리한 조건에서 태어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뭘 잘못해서 얻은 게 아니고요. 마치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물려받는 유전적인 소인과 같아요. 우리를 계속 한쪽으로, 그러니까 죄 쪽으로 기울게 만드는 그런 조건인 거죠.
근데 벌코프는 이 원죄라는 상태에 두 개의 얼굴이 있다고 설명해요. 하나는 법적인 얼굴, 다른 하나는 도덕적인 얼굴. 이 둘을 딱 구분해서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첫 번째 얼굴은 원죄책입니다. 이걸 법정 드라마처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벌코프는 아담이 그냥 첫 번째 사람이 아니라 인류 전체의 대표였다고 봐요. 그래서 그가 죄를 지었을 때 그 법적인 책임이 그가 대표하는 우리 모두에게 공식적으로 전가, 즉 넘어왔다는 겁니다. 우리가 직접 그 자리에 없었어도 우리 대표의 행동 때문에 법적으로 너 유죄라고 판결받은 것과 같은 상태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얼굴이 바로 원오염입니다. 이건 우리의 도덕적인 상태, 즉 우리 내면의 문제에 대한 이야기예요. 아담의 타락 때문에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선한 본성을 잃어버렸고 그 대신에 죄를 향해 기울어져 있는 부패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다는 뜻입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한눈에 딱 들어오죠. 왼쪽에 있는 죄책은 우리의 법적인 신분에 대한 거예요. 이건 법적인 원리에 따라 우리에게 전가되는 겁니다. 즉, 우리는 유죄로 간주되는 거죠. 반면에 오른쪽에 있는 오염은 우리의 도덕적인 상태 그 자체입니다. 이건 마치 부모가 자식에게 특징을 물려주듯이 유전돼요. 우리는 부패한 본성을 그대로 물려받는 거고요.
자, 여기가 벌코프 주장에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솔직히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바로 이 둘의 순서 문제예요. 보통 우리의 생각은 우리가 부패했으니까 나쁜 짓을 하니까 유죄다 라고 흐르잖아요. 근데 벌코프는 이 순서를 완전히 뒤집어 버립니다. 그는 우리가 먼저 아담 안에서 법적으로 유죄 선고를 받았다고 말해요. 이게 바로 죄책이죠. 그리고 그 유죄 판결에 대한 벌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선한 본성을 거두어 가셨고 그 결과로 우리가 도덕적으로 부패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게 오염이고요. 정리하자면 법적인 판결이 우리의 도덕적 상태를 낳은 것이지 그 반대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이 질문이 남죠. 아니, 도대체 아담 한 사람이 죄 지은 게 어떻게 나의 죄가 될 수 있는 걸까요? 이게 말이 되나요?
이 어려운 질문에 대해 역사적으로 두 가지 큰 설명이 있었습니다. 실제설은 말 그대로 우리가 모두 아담의 허리 안에 물리적으로 존재해서 그와 함께 죄를 지었다는 주장이고요. 반면에 벌코프가 지지하는 언약설은 이걸 법적인 대표 관계로 봅니다. 아담이 우리 대표로서 행동했고 그 행동의 결과는 그가 대표하는 모든 사람에게 법적으로 적용된다는 거죠.
벌코프가 굳이 언약설을 지지하는 데는 아주 결정적인 신학적 이유가 있습니다. 만약 죄가 생물학적으로 유전된다고 보는 실제설을 따르게 되면요, 완전한 인간이셨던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죄 없이 태어나실 수 있었는지를 설명하는 게 거의 불가능해지기 때문이에요. 이게 가장 큰 문제죠.
그리고 바로 이 로마서 구절이 언약설을 강력하게 뒷받침해 줍니다. 사도 바울은 아담 한 사람의 불순종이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준 방식과 그리스도 한 분의 순종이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주는 방식 사이에 아주 직접적인 평행선을 그리고 있거든요. 두 경우 모두 핵심 원리는 똑같아요. 바로 대표의 원리라는 거죠. 한 사람의 행동이 그가 대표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이 그림을 보면 그 대칭 구조가 정말 선명하게 보이죠. 첫 번째 아담이 대표로서 불순종해서 우리에게 죄가 넘어온 것처럼 두 번째 아담이신 그리스도가 대표로서 순종해서 우리에게 의가 넘어온다는 겁니다. 인류에게 죄가 들어온 메커니즘과 구원이 주어지는 메커니즘이 완벽하게 거울처럼 대칭을 이루는 정말 놀라운 신학적 설계인 셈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눈에 보이지 않는 죄의 뿌리, 즉 원죄라는 상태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봤습니다. 그럼 이제 이 뿌리에서 어떤 열매가 맺히는지, 즉 우리가 매일매일 실제로 짓는 그 죄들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보죠.
이 나무 이미지가 딱이죠. 원죄가 우리 존재에 보이지 않는 뿌리, 즉 죄로 기울어진 우리 본성이라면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개별적인 죄, 즉 본죄는 그 뿌리에서 자라나는 눈에 보이는 열매들인 겁니다. 물론 모든 열매가 다 똑같은 무게를 가지는 건 아니겠죠. 벌코프도 이 점을 분명히 합니다. 죄의 뿌리는 하나지만 그 열매인 죄들은 그 심각성이 다를 수 있다는 거죠. 모르고 지은 죄와 알면서도 지은 죄, 연약해서 넘어진 죄와 대놓고 의도적으로 지은 죄는 그 책임의 무게가 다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이렇게 복잡하고 어쩌면 듣기 좀 불편할 수도 있는 이야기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대체 왜 중요할까요? 그건 바로 이게 우리 인간의 상태를 가장 정확하게 진단하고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이 왜 절대적으로 필요한지를 그 무엇보다 절실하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이 한 문장, 이 문장이 벌코프 죄론의 모든 것을 압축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순서를 완전히 뒤집어 놓죠. 우리의 진짜 문제는 몇 가지 나쁜 행동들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 자체가 이미 죄로 오염된 상태라는 겁니다.
이 전적 타락이라는 말이 오해를 많이 사는데요. 이게 모든 인간이 뭐 악마처럼 사악하다거나 양심도 없고 착한 일은 전혀 할 수 없다는 그런 틀이 절대 아닙니다. 이건 죄의 정도가 아니라 범위에 대한 이야기예요. 맑은 물이 담긴 컵에 잉크 한 방울을 똑 떨어뜨리는 걸 상상해 보세요. 그 잉크 한 방울이 컵 전체로 퍼져나가서 물 전체를 물들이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죄의 오염이 우리의 생각, 감정, 의지, 우리 존재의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쳤다는 뜻입니다. 어느 한 부분도 그 영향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논의가 도달하는 최종 결론은 정말 냉정하고 단호합니다. 인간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 만약 벌코프의 진단이 맞다면 우리 스스로는 이 상태에서 빠져나올 힘이 전혀 없다는 거죠. 이처럼 죄에 대해 깊고 정직하게 이해해야만 구원이 왜 전적으로 외부에서 오는 하나님의 은혜일 수밖에 없는지가 명확해집니다.
결국 벌코프의 이 치밀한 분석은 우리를 이 거대한 질문 앞에 딱 세워놓습니다. 만약 우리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면 희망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요? 이 냉정한 진단은 우리를 절망시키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희망을 전혀 다른 곳에서 찾도록 만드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인 셈이죠.